네, 오늘 지금 출근 중인데요. 어, 할머니 돌아가시고 첫 휴무 하루, 하루를 쉬고 음, 처음으로 출근을 하는데요. 그 휴무가 되게 좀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일을 할 때는 어차피 뭐 일을 하느라 다른 생각할 시간도 없고 바쁘고 하니까 또 위로도 많이 받고 하니까 저는 일을 할 때 가장 위로를 많이 받거든요. 일이 나에게 주는 어떤 행복이 있는데 그 행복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과분한 일이 나한테 주는 사랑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 중독을 많이 예전에 됐던 것도 일을 하면서 어, 일이 나에게 주는 어떤 희열이 있어서 오히려 일을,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든 좋은 일이든 일할 때는 좀 아무 생각 없이 몰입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았는데 휴무가 좀 두려웠어요, 이번에는. 왜냐면 휴무 때는 오히려 좀 어떤 슬픔 같은 걸 받아들여야 되고 받아들이는 게 내가 될까? 이런 게 걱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음, 너무 잘하고 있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 잘하게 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딱 삼 일장을 치르고 바로 그냥 제가 느끼기에 내가 이제 두 번째 삶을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 삶은 어떠했을까? 음, 첫 번째 삶은 되게 그냥 정확하게 얘기하면 남들을 위한 삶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일을 이제 좋아하지만 또 일을 과하게 하는 것도 엄마 아빠에게 인정받고 싶은 내가 있었고, 음, 일을 많이 해야 어떤 경제적인 독립을 하게 되니까 그때 되면 이모랑 나랑 싸우지 않겠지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거의 돈 때문에 이모랑 일어나는 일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돈에 대한 집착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고, 그리고 행복 자체를 거기에다가 초점을 뒀기 때문에 어, 그거에 많이 제가 휘둘렸던 거죠. 근데 제일 인생이 이제 두 번째 삶이 시작이 되면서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음, 절대 어떤 사람이 저한테 뭐 너는 안 될 거야, 뭐 너는 그렇게 하지 마, 이런 말을 많이 이제 듣잖아요. 삶을 살다 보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듣거든요. 어리버리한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근데 어떤 누구에게도 그런 말을 허락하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 예를 들어, 아, 너, 제가 이제 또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나 이제 이거 할 거야, 저거 할 거야 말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바뀐 부분 중에 제일 첫 번째인데, 어, 나 유튜브 할 거야. 어, 어, 나 뭐 김을 팔 거야. 막 이런 말들 있잖아요. 또 이번에 제가 차를 바꾸려고 하거든요. 어, 나 차 이번에 이걸로 바꿀까? 이렇게 얘기를 누구에게도 하지 않아요. 그 누구에게 했다는 것 자체가 늘 누구에게 의지를 했던 내 자신이지 않을까. 누구에게 말하지 않고 그냥 내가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야, 너 이제, 이제 좀 빚 갚고 있고 이제 형편 좀 나아지는데 뭐 너 형편보다 너무 비싼 차 아니야? 예를 들어 그럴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뭐 제가 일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너 시간도 없고 너 체력도 안 좋은데 뭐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는 그렇게 말을 누군가에게 듣지 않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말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제 말을 아낀다는 거죠. 혀에게 칼이 있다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혀가 마음을 벤다는 거죠. 근데 항상 저는 누군가한테 의지를 하려다 보니까 그 의지를 하면서 그 나에게 말해주는 사람에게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에게도, 그러니까 뭐, 근데 내가 얘기는 하지 않을 거야. 나는 뭐 이 차를 살 거야. 나는 뭐 전자책을 낼 거야. 뭐 나는 뭐 부동산 공부를 할 거야. 뭐 나는 이사를 갈 거야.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열 가지 정도 되거든요. 그런 거를 얘기를 하지를 않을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 그거에 대해서 뭐 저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게 없겠죠. 근데 얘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저에게 뭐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얘기를 누군가가 만약에 저한테 하게 된다면 절대 그 말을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 상황을 제가 안 만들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 만약에 야, 너는 네가 뭐 백도 없고 돈도 없는데 무슨 부동산 공부를 해. 그런 거는 상황이 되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이런 말을 누군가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내가 그 말을 하지 않게끔 유도도 하겠지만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 말을 만약에 한다면 어, 진짜 미안한데 그 말은 나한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제가 그 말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말이죠. 그 말은 절대 허락하지 않겠어요. 그게 제 인생의 지금 두 번째 삶의 첫 번째 이제 챕터죠. 그리고 두 번째 챕터는 어, 내가 누군가에게 휘둘리지 않겠다. 뭐 첫 번째랑 이어지는 건데 휘둘리지 않겠다는 그 자체가 뭐냐면 내가 타인에 대한 어떤 행동, 타인이 내게 어떤 어떻게 하는 행동, 타인이 나 어떤 말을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휘둘리지 않을 자신이 있어. 예를 들어 제가 뭐 연예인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 악플이 어, 몇만 개가 달렸어요. 그럴 수 있겠죠. <laughs> 아직 유튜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악플이 달리는 어떤 순간이 오겠죠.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담대해질 준비가 정말 많이 돼 있어요. 이거 때문에 내가 마음의 병이 왔고, 결국 이것 때문에 나는 평생을 휘둘려 왔고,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면에서는 엄마 아빠가 굉장히 통제를 많이 하려는 성격이었잖아요. 엄마 아빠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많이, 거의 상위 일 퍼센트 수준의 통제. 음. 저는 먹는 거조차 진짜 여러 가지 자는 거조차 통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늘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군가의 말에 통제를 내가 당하고 있더라고. 그게 제일 포인트예요. 절대로 누군가에게 휘둘리지 않을, 그러니까 내 스스로의 자신이 생긴 것 같아요. 어. 제가 제일 존경하는 김창완 아저씨가 있는데, 아저씨가 저번 주 일요일을 마지막으로 이십삼 년 방송을 종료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아저씨를 정말 존경한 게, 아저씨는 계속 무슨 말을 할 때 누군가를 충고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렇게 하지 마세요 절대 안 해요. 근데 그 아저씨의 모든 말이 위로가 되고 모든 말이 교훈이 되더라고요. 근데 아저씨의 삶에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저씨가 이제 진짜 공연을 한 달에 몇 번씩 다니세요. 지방으로. 공연을 다니시면서 그림도 그리세요. 전시회도 하시고 책도 내시고, 그리고 음, 어, 드, 뭐 그 드라마에도 나오시죠. 근데 매일매일 라디오에 나와. 그러니까 진짜 이게 몇 가지 일이에요. 뭐 여섯 가지, 다섯 가지 일을 현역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나이가 있으신데 제가 일부러 나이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저씨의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정말 살고 싶은 모습의 어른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들, 뭐 가수, 지금 밴드도 하고 계시죠? 밴드도 막 느슨하게 하지 않아요. 한 달에 몇 번씩 하세요. 그리고 드라마도 촬영하시죠. 그리고 라디오 매일 나오시죠. 그림 그리셔서 전시회 하시죠. 책 내시죠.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것만 다섯 가지인데 그 외의 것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 많은 것들을 절대 누군가에게 허락을 받거나 누군가에게 조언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그냥 자기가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근데 아저씨의 그런 노래를, 아저씨가 라이브 노래를 많이 하진 않지만 아저씨의 노래를 듣잖아요. 정말 진심이구나. 정말 이 사람이 이걸 하고 싶구나. 그걸 느껴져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제가 미용을 끝까지 놓지 않을 거거든요. 저는 뭐 여러 가지 저도 일을 할 건데, 근데 제가 미용을 할 때 제일 듣고 싶은 말이 너가 정말 이걸 하, 하고 싶었구나. 이 말을 제일 많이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런 어른이 되는 게 일단 목표예요. 이제 뭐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지만은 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충고를 받을 수도 있겠죠. 충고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을 자신이 생겼다는 거죠. 어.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것저것 하면서 아 피곤해 뭐 이런 말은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한다고 굳이 사람들한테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내 시간을 남에게 뭐 이런 음, 남에게 어, 어떤 충고를 받지 않겠다. 뭐 또는 남에게 어, 휘둘리지 않겠다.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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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렷해진 것 같아요. 정말 제 인생에 정말 중요한 챕터 두 개를 지금 발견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제가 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잘못된 것도 있고 뭐 잘하는 것도 있고 이상한 것도 있겠죠. 근데 누군가가 저에 대해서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저에 대해서 그런 말을 하는 누군가를 만나면 뭐 그 사람과의 거리를 둔다거나 그 말을 막 주저리 주저리 저한테 하고 있는 그 순간에 절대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아, 그, 근데 그게 뭐 나쁘게 얘기는 안 하겠죠. 좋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하고 제가 또 오늘 출근을 합니다. 이따가 또 찍겠습니다.